안녕하세요. 맞는말 하는 남자 맞남입니다. 이번 내란 사태가 벌어진 이후 한 달이 넘었지만 윤석열은 아직도 체포되지 않았고 윤석열과 그 일당 그리고 국민의힘의 적반하장 모습은 정말 가관입니다. 윤석열은 내란을 일으킨 중범죄자인 주제에 조건을 내밀면서 조건에 맞추지 않으면 수사에 응하지 않겠다고 하고 있고 경호처 직원들을 본인의 호위무사처럼 부리면서 체포영장에도 불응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덕수 국무총리는 말도 안 되는 말로 헌법재판관 임명을 하지 않고 사퇴해버렸고 국민의힘 의원들은 각종 궤변을 늘어놓으면서 윤석열 지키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진짜 분통 터지는 일이지만 우리나라를 위해서는 아주 잘하고 있는 짓입니다. 이들이 이렇게 할수록 대부분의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국민의 분노는 더욱 누적되고 커집니다. 하수구를 뚫는 압축기 압력이 높아질수록 하수구를 막고 있는 쓰레기 이물질들을 한 번에 없애버릴 수 있듯이 이번 사태로 국민의 분노가 높아질수록 우리 사회의 쓰레기 세력들을 한 방에 쓸어낼 수 있습니다. 압력밥솥도 소리가 울릴 때 불을 꺼줘야지 안 꺼주면 폭발합니다. 지금 윤석열 일당과 국민의힘 및 그 지지자들은 압력밥솥이 계속 울려대고 있는데 가스불을 끄지 않고 오히려 가스불을 더 세게 틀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일반 국민들에게 이해가 안 되는 이들의 행동은 정치에 관심 없던 젊은 세대들에게도 아주 큰 교육이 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런 행동이 오히려 우리나라를 좀먹고 우리나라 발전을 저해하던 친일파 후손들과 극우 수구 세력들을 한 번에 청소해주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잘하고있습니다. 계속 그렇게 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말이 맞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